키리TV.
숲아, 친구가 되어줄래?
쑥썩 쑥썩 그림을 그리자. 도화지에도 그리고 책상에도 그리고. 어? 잘못 그렸네? 에? 새로운 종이에 그려야지. 헤헤헤. 어? 그런데 크레파스로 책상에 그림을 그리니 더 잘 그려지는데?
헤비야, 놀자. 어? 헤비야, 뭐해?
나 크레파스로 그림 그리고 있었어. 어때? 내 그림 멋지지?
그런데 왜 그림을 도화지 말고 책상에 그리고 있어?
책상에 그림을 그리니까 쑥쑥 썩썩 더 잘 그려지는 것 같아. 이것 좀 봐봐.
으이구, 헤비야. 크레파스로 책상에 그림을 그리면 잘 안 지워져. 이렇게 책상을 함부로 사용해서 더러워지면 다시 사야 하고, 그러면 책상을 만들기 위해 나무를 또 잘라야 한다고.
아, 나는 그냥 그림을 그리다가 모르고 책상에 그리게 됐는데, 몰랐어.
안 되겠다. 너에게 선물을 줄게.
응? 나 잘못했는데 선물 주는 거야? 에? 고마워. 어떤 선물이 들어있으려나? 이게 뭐야?
짠! 봐봐. 여기에 나무로 만들어진 물건을 알려주는 카드가 있어. 이게 바로 숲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휴지, 블럭, 연필, 그리고 티슈, <laughs> 색종이, 종이컵.
우와, 나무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물건들이 정말 많구나.
어때? 나무가 없었으면 이런 선물 받을 수 없었겠지?
정말 그렇네. 그런데 이 나무들이 있으려면 숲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에게 줄 선물을 만드느라고 나무가 한 그루씩 없어지면 숲도 마음이 슬프겠다. 이제 앞으로는 나무로 만든 물건들을 소중히 다루고 아껴서 사용할게.
그래, 헤비야. 그런데 나무들이 점점 사라져 슬퍼진 숲이랑 우리가 친구가 되어주는 건 어떨까? 우리 같이 숲으로 놀러 갈래?
오, 좋아. 나도 숲의 친구가 되어주고 싶어. 같이 숲으로 놀러 가자. 키리야, 고고!
좋아, 가보자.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